네, 오늘의 주제는 굳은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오늘은 가운을 벗었는데 왜 그러냐면 굳은살은 굳이 병원에 안 오셔도 그냥 홈케어만으로도 어느 정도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집에서 웬만하면 어떤 거를 할 수가 있는지, 그리고 어떤 부분을 하게 되면 예방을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굳은살은 말 그대로 살이 굳은 거죠. 어떤 물리적 압박이 지속적으로 한 곳에 집중이 되다 보면 그쪽 부분이 피부가 자극을 받아서 점점 점점 두꺼워지게 되는, 이게 굳은살이거든요. 치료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해요. 압박이 가해지는 그 원인만 제거를 하게 되면 굳은살은 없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주마다 한 번씩 냉동 치료를 받으시는 분이 있었어요. 근데 이분이 한 육 개월 오시더니 안 와. 어, 왜 그러지? 굳은살이 되게 심했었는데, 근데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병원에 와서 하시는 말이, 아, 제가 그동안 교통사고가 나서 한 두 달 동안 누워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럼 어떻게 해요? 그 굳은살은 그러면 어떻게 되셨어요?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, 어? 두 달 동안 누워 있으니까 굳은살이 싹 사라지던데요? 라고 이야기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 만성적인 물리적인 압박이 가해지지만 않으면 굳은살은 생기지 않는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굳은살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은 이러한 그 이 차적인 유발 요인만 막아주시면 생기지가 않아요. 병원에 오시면 뭐 이 주마다 한 번씩 꾸준하게 냉동 치료를 해주시면 피부의 굳은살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사라질 수는 있어요. 근데 근본적인 원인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때뿐인 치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항상 유발 요인에 대한 고민을 해보시고, 유발 요인이 진짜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병원에 오시면 저와 함께 같이 이러한 유발 요인을 찾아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어떤 사람들은 계속 습관적으로 손을 이렇게 막 만지는 사람들이 있어요. 막 이렇게 만지고 손을 막 이렇게 막 만지고, 이렇게 되면 이쪽 부분에 굳은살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러한 나쁜 습관을 고치기만 해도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이야기해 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만들었어요. 딱 보면 구분이 가요. 티눈을 보면은 가운데에 뭔가 투명한 크리스탈 같은 게 싹 박혀 있거든요. 이게 티눈이고, 이런 거 없이 그냥 누리끼리하게 그냥, 그냥 두껍게 그냥 확 올라와 있다, 그게 굳은살이에요. 그래서 티눈이 있는 경우엔 그 주위에 굳은살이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죠. 그래서 티눈과 굳은살은 한꺼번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굳은살에 좋은 크림? 보통 굳은살이 많은 사람들은 발바닥에 각질도 굉장히 많고 발 무좀이랑 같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꼭 무좀에 대한 진료를 받아서 무좀약도 같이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각질 연화제 이런 거를 발라주시는 게 좋은 게, 대표적인 게 뭐 바셀린을 발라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. 유리아 성분이 각질을 되게 유화를 시켜주는 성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많이 포함된 제품들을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바셀린과 흑설탕의 일 대일 비율로 섞으면 좋다?
What?
아니, 먹는 거 갖고 장난치시지 마세요. 그 웬만하면 <laughs> 바셀린과 흑설탕 일 대일 비율로 섞으면 뭐가 좋아? 맛에 좋나? <laughs> 아, 이거 곤란한데.
유리아 함량이 정말 많은 거를 원한다 그러면 병원에 오시면 고용량의 처방약을 저희가 처방을 해줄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것들은 홈케어도 중요하지만 홈케어로 해서 안 되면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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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아버지께서 발에 굳은살이나 각질이 있으시거든요.
네, 네. 음, 음.
근데 거기에 아버지가 안티프라민을 발라요.
음.
그래서 아빠는 되게 시원하고 좀 좋은, 아빠 많이 사라졌어 막 이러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조금 효과가 있는 건지.
아, 네. 네. 아니, 기분 탓이죠. 안티프라민 자체가 크림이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 안티프라민은 일 퍼센트 정도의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보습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만큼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. 안티프라민의 그 화한 느낌 때문에 뭔가 낫는 느낌이 난다, 그런 느낌 때문에 이런 뭔가 만족감을 얻고 싶으시면 발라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굳은살을 안 생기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, 가장 좋은 방법은 편한 신발을 신으셔야 되세요. 너무 딱딱한 신발 또는 구두를 신게 되면 굳은살의 확률이 훨씬 올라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인턴 생활할 때 뭐 락포트라든지 편안한 신발들 많이 신었거든요. 항상 그 굳은살이 생기는 사람들이 걸음걸이나 약간 골반이 틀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틀어진 자세를 교정만 해줘도 굳은살은 안 생길 수가 있어요. 굳은살이 생겼을 때는 항상 그 굳은살이 왜 생겼는지, 뭐 때문에 생겼는지에 대한 고찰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어, 여러분들의 굳은살을 치료하고 예방해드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